가즈 가즈.
아이.
저랑 게임 하나 하실래요, 할아버지?
무슨 게임?
<laughs> 저랑 구슬치기 해야 돼요, 할아버지! <laughs> 재밌다. 아, 난 모든 힘을 다 썼어, 진짜.
와, 이게 나오네.
아, 아 인포 그만 나왔으면.
거짓말. 거짓말하지 마세요. 아니, 마자사님, 왜 거짓말해요?
저 입 벌군가 보죠 뭐.
<laughs> 네? 뭐라고요, 설백님?
네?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거짓말하지 마세요. 여기 거짓말쟁이들밖에 없네, 진짜 그냥.
진짜예요. 아무 말도 안 했어요, 저.
거짓말하지 마요. 뭐라 그랬어요? 뭐라 그랬냐고요?
아무 말도 안 했어요.
똑바로 말하세요. 뭐라 그러셨어요, 저한테? 저한테 뭐라 그랬냐고요?
아무 말도 안 했어요.
그리고 며칠 후.
뭐라 그러셨는데요?
안 했는데 자꾸 악녀님이 쫓아와요. 너무 무서워요.
<laughs>
근데 원래 예은이가 좀 무섭긴 해. 그리즐리 베어잖아. 미안해 미안해. 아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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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미안해요 예은씨. 예은씨.
어! 어! 거긴 뭐야?
설백님, 그래서 아까 뭐라 그러셨는데 진짜. 아까 뭐라 그러셨는데요? 말씀해보시라고요.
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말씀해보세요. 진짜 뭐라 그러셨어요?
당연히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설백님 잠깐 이리 와봐요. 네, 이리 와보시라고요. 저희 얘기 좀 해야겠어요. 얘기 좀 해야겠다고요. 이리 와보세요. 설백님 여기 와서 서세요!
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.
뭐라고요? 잘못한 게 없다고요? 아까 저한테 뭐라고 하셨잖아요. 뭐야?
아, 아니.
뭐야? 뭐야?
에?
저 만개님하고 알리바이 있습니다. 같이 있었습니다.
그러니까 둘이 같이 있었으면은 둘이네.
맞아요.
<laughs> 맞네.
아니에요.
제가 볼 때는 저 두 명은 죽을 만했으니까 죽었다 치고 건너뛰기 누르죠.
오!
아니 이거
어?
<laughs> 어?
어? 나 아니야! 어?
설백님, 그래서 아까 뭐라고 하셨죠?
네?
<laughs> 아니, 나 기다려봐요. 이거 미션만 하고. 거기서 딱 기다려요. 미션하고 금방 갈 테니까.
우리 거리두기 하죠? 아무도 믿을 수 없어요.
오케이, 거리두기.
뭐야, 왜 그래? 나나야. 왜, 뭐야? 두, 뭐, 뭐야?
어? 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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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기왕이면 마마부터 죽여줘. <laughs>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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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는 건데, 왜 그러는 건데?
마마부터 죽여줘. 마마부터 죽여줘. 마마부터 죽여줘.
다들 어디 가셨대?
모르겠네.
우리 빼고 놀고 있나? 어?
야, 너 놀고 있었지?
어? 아니 나 근데 차비가 좀 의심돼.
놀고 있네, 딱 보니까.
너 놀고 있었지? 거짓말하지 마.
나, 나 차비가 의심 들어봐.
놀고 있었어, 이거.
들어봐. 나 이미 난 일을 다 했어. 이 바보 엉탕 똥개들아.
알았어, 알았어. 뭐라고? 너 뭐해? 너 이따가 와. 너 이리 와봐. 너 이리 와봐. 너 새끼, 너 이거 안 되겠네.
나는 이미 아까 일을 다 했단 말입니다.
너 거짓말하지 마.
어허.
저 보내.
와, 잘한다. 또 이게 걸리네. 아.
아이.
아, 노잼, 노잼.
아.
설백님.
사인님, 닉네임
설백님 뭐라고요?
아, 또라고 했습니다.
읽어보세요.
<laughs> 따라오세요, 설백님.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
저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.
설백님. 어, 자이 언니가 예은 아니다 이러고 지나.
저 와드님 죄송한데 조금만 오른쪽으로 와주세요.
서서 죽는
약간. <laughs>
말 잘 듣네. 아, 근데 삼거리 핑크 와드는 다 지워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 지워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살인마들이 와가지고 한 두 대 치면 <laughs> 죽을 것 같은데? 이상하다.
그니까 곧 가겠네 이거.
응, 응. 어? 뭐야 이거?
네, 여러분들 제 닉네임을 보여주세요.
어! 맞네! 맞아!
아니 근데 저게 진짜면은 무당을 해야지.
근데 한 번쯤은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?
맞는 게
이게 맞으면 무당을 해야.
시체가 분명 있을 텐데 이거. 그냥 <laughs> 시체가 있을
시체가 있을 텐데.
웃긴 거 아니야.
텐데.
텐데 텐데.
여기 어 잠깐만.
어 빨리 가야겠다. 어,
어, 됐다 됐다 됐다. 언니도 미션 했구나. <laughs> 언니 마우스 클릭 소리 엄청 들렸어.
어, 휴, 휴, 휴.
아, 끝났네 끝났네.
미션 더 있구나.
열어! 어?
어, Hi.
좋네.
응.
너 벤트 탔지?
좋네. 벤트 탔지.
너 솔직히 말해봐. 아니, 솔직히 말해봐. 어, 됐다 됐다 됐다. 언니도 미션 했구나. <laughs> 나 뭐, 언니 마우스 클릭 소리 엄청 들렸어. <laughs> 아, 우리한테만 말해요.
그래.
우리 신고 안 할게. 어, 아, 뭐야.
어머.
아, 뭐야!
어머.
여러분들 증거가 아예 없으면 샤머니즘을 한번 믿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좋겠지? <laughs> 어, 맞는 것 같아.
아. 아, 저는 예은이랑 자이 언니랑 있었어요.
오른쪽 impostor. 아니 근데 여러분, 저는 이때쯤이면 핑크와드 네 대 때려서 그냥 지우는 게 낫지 않나.
얘기해.
<laughs> 아, 뭐.
혹시 모험 받아야 된다 생각합니다. 저는.
에, 자꾸 이런 식으로.
왜, 왜 계속 살려두나. 그냥 이거 impostor가 안 죽이면 우리가 먼저 죽이면 되지 않을까.
어. 맞니까.
인정합니다.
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나쁘지 않고.
나 죽이면 impostor야.
그럼 우리가 모두 impostor 하자.
뭐라는 거야.
그러면은 우리 네 대 때려서. <laughs> 이보다.
impostor야. 못 참지, 못 참지.
옳게 된 살인.
아니 이리 와봐. 우리 얘기 좀 하자.
어, 응.
내가 봤을 땐 김점태가 의심스러워. 여기 우리 나갔을 때 아무도 없었잖아.
어, 맞아. 어.
근데 김점태가 벤트를 탄 것 같은데?
어, 오는 사람도 없었어.
그치 그치. 점내, 너 솔직히 말해 벤트 탔잖아. 나 너 안 신고할게.
소리야.
걱정하지 마. 나 너 신고 안 해.
아, 진짜 아니라니까.
여기서 우리의 우정을 증명해봐. 설백님을 찔러.
네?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야, 이리 와봐. 야, 머싸야 이리 와봐.
어.
머싸 이리 와봐.
이리 와봐.
왜 나 죽이려고?
이리 와봐. 아니야 아니야, 뭔 소리야. 이리 와봐. 얘기할 게 있어.
근데 내가 볼 땐 주방 가면 시체 있어.
아!
주방 한번 가봐.
봐봐, 나온다.
어?
예술.
어? 여기 있네. 여기 있는 시체.
아, 뭐야!
뭐야? 어?
아니, 어떻게 알았어?
뭐야?
아니, 뭐, 무슨 어떻게 알았어?
아, 소름 돋네, 진짜.
어떻게 한 거야?
근데 머싸 어떻게 알았어 진짜 근데?
사이코패스인가 봐.
피의 냄새가 났거든.
<laughs>
이게 왜 나야!
와, 벤!
아니! 아니!
<laughs>
이!
아, 이거 좋네.
좋네. 우린 다
내가 보여줄 게
응, 내가
알고 있어.
있어.
응.
응.
노래 부르면서 해줘, 노래 부르면서.
맞아.
<laughs>
<laughs>
산속이 속이야.
아이고 우리 점례 잘한다.
어디를 가느냐 깡총 깡총 뛰며.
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잘한다.
근데 형님들, 저 진짜 억울합니다.
아, 왜?
저 이 판 모든 킬 제 손으로 혼자 했습니다. 저
근데
오!
핑크와드, 저 핑크와드 거지 같은 놈이 그 컨셉을 저렇게
핑크와드 죽이고 있잖아.
잠깐만.
잡아가지고 진짜 아무 일도 안 하더라고요.
자, 잠깐 핑크와드가 진짜
그래가지고
근데 아니 나는 나는 핑크와드인 것
impostor였어요?
왜?
같았어.
아니 나는 깜짝 놀랐잖아. impostor로 빨간 이름이 떴는데 그게 핑크 와드인 거야.
응.
<laughs>
그래서 막 핑크와드님이 겁나 뛰어가길래 따라가면서 핑크와드님 님 누구예요? 너블님이에요? 이러는데 갑자기 딱 삼거리에 이렇게 딱 받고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나, 그래서 나 그거 보고 옆에서 아 엿됐다 이러면서. <laughs> 뭐 자살은 없나요?
나 잘한다. 아니면 뭐 우리 둘 중에 한 명 죽일래?
그 둘 중 하나 하나, 하나 죽여.
그래 하나.
응.
야.
<laughs>
와.
무, 무빙?
와.
<laughs>
와.
이걸 이기네.
핑크와드!
아니 제가 당신 동선 다 숨겨줬잖아요.
어이 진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.
아니 내가 일부러 일부러 추리한.